본 영상은 유튜브 채널 케이알티브이 뉴스에서 제작하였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며칠 전 비밀에도 글이 올라왔지만 신인균 씨 유튜브에서 영국 대사관으로 한국의 군사 관련 기자들을 초청해 영국 항공모함에 대한 설명회를 한다는 내용이 올라왔었습니다. 그 초청을 두고 신인균 씨는 엘리자베스 이번함 프린스 오브 웨일즈 함을 팔아먹으려는 세일즈라고 추측을 했고, 안승범 기자님은 밥콕이 영국 정부를 끼고 한국의 항모 건조에 참여하려는 것으로 보는 것 같군요. 밥콕은 퀸 엘리자베스 설계의 삼십 퍼센트와 블록 일부를 직접 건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탈레스 비에이이 등과 전체적인 항모 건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항공기와 항모의 통합을 담당했다고 하네요. 또한 다들 아시다시피 밥콕은 한국의 케이디엑스 원부터 시작해 삼까지 전투함 건조와 안창호함 건조 사업에 꽤 큰 비중으로 참여를 해왔습니다. 안승범 기자님이 한국 해군이 칠만 톤급을 건조할 것이라는 소식을 전했다가 결과적으로 오보를 낸 이유를 설명한 영상이 있는데, 그동안의 한국 해군 군함 사업과 밥콕사의 밀접한 관계 그리고 밥콕사가 퀸 엘리자베스급의 칠만 톤급과 사출기를 추천한 사실을 알고 너무 섣불리 판단했다고 하시더군요. 밥콕은 영국이 처음 계획했던 퀸 엘리자베스급에 스키점프대가 없고 사출기를 탑재한 함형을 한국에 추천했던 것이죠. 하지만 기초 설계 회사로 현대중공업이 선정되고 현대중공업은 밥콕과 같은 해외 방산업체 조언의 필요성을 느끼지 않아 독자적으로 해군의 기존 요구를 부합해 설계하여 사만 톤급의 강습 상륙함형의 경항모 형상이 기초 설계 결과로 도출되었던 것 같더군요. 밥콕은 현대중공업보단 대우조선해양 쪽과 좀 밀접한 관계이지 않나 싶습니다. 퀸 엘리자베스급은 스키점프대가 있는 수직이 착륙기 운용 형태와 사출기가 있고 스키점프대가 없는 함형 두 가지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리고 스키점프대 없고 사출기를 탑재한 함형의 설계도를 프랑스의 요청에 의해 수출하여 현재 프랑스 차기 항모로 건조될 예정이기도 하죠. 언제 건조를 시작할지는 미지수지만 밥콕을 포함한 영국 항모 건조 컨소시엄 회사들이 프랑스의 경우와 같이 필요한 경우 설계도 이전을 포함한 기술 이전에 적극적이기 때문에 제 생각도 안승범 기자님 생각처럼 밥콕이 한국 해군의 항모 건조에 참여를 하려고 시도하는 것 같네요. 가능성은 별로 크지 않아 보이지만. 본 영상은 유튜브 채널 케이알티브이 뉴스에서 제작하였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해군의 항공모함 건조에 접근해오는 영국. 해군은 공군의 공대함 화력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상륙작전에서 독자적인 항공 화력을 제공할 능력을 갖추기 위해 항공모함을 확보할 예정이다. 항모의 고정익 함재기는 현재로는 에프 삼십오 비 말고는 다른 기종을 생각하지 않고 있다. 이 때문에 에프 삼십오 비를 운용하는 항공모함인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 개발을 주도한 영국의 방산기업인 밥콕사가 영국 정부를 앞세워 한국에 접근하고 있다. 에프 삼십오 비의 함상 운용에 필요한 통합 체계를 구축하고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 설계에 통합하는 데 성공한 밥콕은 고정익 함재기를 운용하는 항공모함을 개발하여 운용한 적이 없는 한국에게 필요한 기술과 노하우를 전수하겠다고 나서고 있다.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은 오 세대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비를 운용하는 정규 항공모함이다. 현재 오 세대 전투기 운용에 돌입한 정규 항공모함은 큐이급 항공모함이 최초다. 밥콕은 큐이급 항공모함 개발 프로그램에서 주도했는데 설계 당시에 주안점을 둔 것은 높은 융통성이다. 큐이급 항공모함은 다양한 임무를 동시에 수행해야 한다. 필요 단독 항공기 출격 횟수와 신속한 항공기 출격이 요구된다. 높은 출격률로 다양한 임무들을 소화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다. 사만 톤급 항공모함으로도 연근해에서 방공은 공군에 의존하더라도 상륙 지원 시에 근접 항공 지원과 항공 차단 작전 등에 필요한 높은 출격률을 감당하기 어렵다는 것이 문제다. 그 결과 큐이급 항공모함의 항공기 물류 지원 체계를 설계할 때 이 점에 역점을 두었다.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와 에이더블유 백일 대형 헬기 등이 임무를 부여받고 신속하게 출격할 수 있도록 항공기의 임무에 최적화된 형상을 신속하게 구성하고 항공모함으로 복귀한 항공기의 정비를 짧은 시간 안에 완료함으로써 항공기의 가동률을 높게 유지하고 항상 많은 수의 항공기를 임무 투입 가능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는 자동화 첨단 물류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였다. 큐이급 항공모함 프로그램의 밥콕은 설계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담당하였으며 선체를 구성하는 슈퍼블록 일부를 제작하였다. 큐이급 항공모함의 선체 슈퍼블록들 중에는 비에이이 시스템즈에서 제작된 블록도 있는데 최종 조립 단계에서는 밥콕에 인계되었다. 밥콕은 비에이이 시스템즈, 탈레스 등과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큐이급 항공모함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으며 밥콕의 계열사인 프레이저 내쉬가 함정과 항공기의 통합 설계와 분석으로 씨에프디를 사용하여 에프 삼십오 비의 에프 백삼십오 엔진과 리프트 팬의 블래스트 이동을 해석, 항공모함 갑판에 미치는 영향을 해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에프 삼십오 비의 이륙과 착륙 과정에서 갑판에 미치는 스트레스 경감 방안 개발 등을 시행하였다. 이천오에서 이천칠 년 사이에 영국은 에프 삼십오 비가 아닌 에프 삼십오 씨를 도입하여 큐이급 항공모함에서 운용하는 방안도 검토했다. 에프 삼십오 씨를 운용하려면 전자식 사출 장치와 같은 사출 장치를 통합하고 항공모함의 비행갑판 제원도 지금의 큐이급 항공모함과 다소 달라지는 등 항공모함 설계 전체에 대대적인 수정을 필요로 하여 에프 삼십오 비를 운용하는 방안을 확정한다. 원래 영국 해군은 함재기로 에프 삼십오뿐만 아니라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라팔까지 고려한 바 있다. 에프 삼십오 씨와 에프에이 십팔, 라팔은 모두 항공모함에서 별도의 사출 장치를 사용하여 발진시켜야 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사출 장치에 대한 고려도 큐이급 항공모함 개발 단계에서 고려되었다. 현재 이엠에이엘에스 기술은 미국 업체 제너럴 아토믹스가 보유하고 있다. 영국이 이엠에이엘에스 통합 여부를 고려하던 시기에 이엠에이엘에스는 개발 중이었기 때문에 리스크와 비용 산출, 평가가 불가능하였다. 이엠에이엘에스가 새로운 기술이기 때문에 실용화가 되지 않아 섣불리 채용을 결정하는 것은 리스크였다. 이 때문에 결국 이엠에이엘에스를 큐이급 항공모함에 채용하지 않기로 결정하고 함재기 역시 에프 삼십오 비로 확정한 것이다.
대신 이엠에이엘에스가 미국 항공모함에 먼저 채용되어 충분한 기간 동안 운용되면서 기계적으로 개선되어 신뢰성이 확보되면 차후 키위급 항공모함에도 이엠에이엘에스를 통합할 수 있도록 이엠에이엘에스를 수용할 수 있는 여유를 갖는 항공모함으로 키위급 항공모함을 설계하였다. 본 영상은 유튜브 채널 케이알티브이 뉴스에서 제작하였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중국 최대 크기 아이씨비엠 둥펑오. 둥펑 오는 중국이 최초로 개발한 아이씨비엠 즉 대륙간 탄도미사일로 최대 크기를 자랑한다. 길이 삼십이 점 육 미터, 지름 삼 점 삼오 미터, 무게 백팔십삼 톤의 둥펑오는 현존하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가운데 사탄이라는 별칭으로 알려진 러시아의 알 삼십육과 알에스 이십팔 사르마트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크기를 자랑한다. 최대 만 오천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자랑하는 둥펑오비는 미국과 러시아 전역을 핵공격할 수 있다. 지난 천구백육십 년대 초부터 중국과 소련의 관계가 악화되면서 중국은 독자적인 전략핵 공격 능력을 보강해야 할 필요성이 제기됐다. 이후 둥펑오의 개발이 본격화되었으며 천구백칠십일 년 시월 중국 간수성 주취안에서 최초의 시험 발사를 진행한다. 하지만 당시 중국은 문화대혁명 즉 마오쩌둥에 의해 주도된 극좌 사회주의 운동에 의해 전 사회가 피폐해졌고 과학기술도 퇴보됐다. 그 결과 양산에 필요한 기술 개발은 지지부진해지면서 십 년간 허송세월을 하게 된다. 마오쩌둥이 사망하고 이후 덩샤오핑이 중국 공산당의 실질적인 지도자가 되면서 중국은 다시 정상 궤도에 오르게 된다. 둥펑 오의 본격적인 전력화에 앞서 중국은 미사일의 성능을 검증하기 위한 대규모 시험 발사를 준비한다. 오백팔십이 무 혹은 칠백십팔 공정으로 알려진 둥펑오 시험 발사는 중국 대륙에서 미사일을 발사해 구천 킬로미터 떨어진 남태평양의 가상의 목표 지점에 떨어뜨리는 것이었다. 이를 위해 중국 해군은 공오일형 구축함을 비롯해 측량함, 보급함, 군안함을 포함해 열여덟 척의 함선으로 오백팔십 편대를 구성해 남태평양으로 파견했다. 오백팔십 편대는 신중국 탄생 이후 중국 해군 최초의 대규모 함대였다. 디데이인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 중국 본토에서 발사된 둥펑 오 대륙간 탄도미사일은 구천 킬로미터를 날라 남태평양에 선정된 가상의 목표 지점에 떨어졌다. 당시 중국 해군 오백팔십 편대는 관측함을 이용해 대기권 재진입한 모의 탄두를 정확히 추적했고 이후 이를 수거해 중국으로 가져왔다. 오백팔십 임무를 통해 중국은 이제 대륙간 탄도미사일 보유국임을 전 세계에 알렸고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둥펑오 대륙간 탄도미사일은 중국군 제이포병에 배치되기 시작한다. 천구백팔십삼 년부터는 둥펑 오를 개량해 사거리를 만 삼천 킬로미터로 늘린다. 이렇게 개량된 미사일은 둥펑 오에이로 불린다.
둥펑 오 대륙간 탄도미사일은 중국의 우주개발에도 큰 도움을 주는데 관련 기술은 장정이 호 로켓 개발에 적용된다. 둥펑 오 는 천구백팔십사 년 시월 중국 국경절 열병식에서 최초 공개됐다. 이후 열병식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고 있다. 이천 년까지 중국군 제이 포병의 동펑 오 미사일을 운용하는 세계 여단이 창설됐다. 이천십오 년 구월 삼 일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중국 인민항일전쟁과 반파시스트 전쟁 승리 칠십 주년 기념 열병식에서는 멀부츠다 탄두 각개 목표 제도립체를 장착한 둥펑 오비가 공개됐다.